아이고. <laughs> 근데 코, 코인 안 아, 이고 아, 이렇 아, 이렇게. 아, 이 아, 이 아, 이 아, 이렇게. 이이 네? 요, 욕하는 거 같은데, 지금? 왜? 아, 나가... 안 준다고 코니 네. <laughs> 코니가 인기 얘기가 나와. 음방에서 할 때는 코니, 코니 원하는 사람 있으면 양보하거든. 음. 안 하려고 하고. 그니가 사실 어려워요. 네. 맞아요. 네, 피가 피랑 기동성이 너무 저거 안 좋아가지고 맞아. 맞아. 맞좀 네. 많이 어려운 계획인 캐릭터 거같아요생전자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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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려운 거같아요그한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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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갔다고요? The bodies are reported as being in various states of mutilation. The a u t h o r i t

일로 작은 집으로 올라오는 건가? 아그 헤이지님 말고 웨스카님요아네 헤이지님은 네. 카벳 좀 부탁드릴게요 네아 네. 되게 영타 되게 빨리 치신다 웨스칸님 눈물자시라고 저아래분열렸고아나 나왔고 하이 베이비 오케이 제좀 느긋하게 갈수 있나 모르겠네. Nobody escapes me. 아, 두고 오뭐 어, 걸렸는데? 아이 baby. 기세명 3명 있거든요. 세명이요 작은 집에? <Alex> 네. 기념 요아아나개 딸핀데. 오케이 한번 더. 오케한번 더. 측쪽으로 갈게요. 측쪽으로 갈게요. 오케이. 고이. 나이스. 두쪽에 개. 두 줄리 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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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거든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 네. 나이스 두 개. 다 개. 두 할 거라. 아 <laughs> 잡았다. 야 막판 깔끔하게 울긴. <laughs> <laughs> 다행입니다. 아이고 마지막에 뭐, 시원하게 다쓸어붙어 <laughs>